네, 안녕하세요. 윤지훈 전문가입니다. 사월 구일 어, 전날 밤에 미증시가 이에서 삼 퍼센트대로 상승 마감을 했는데 왜 상승을 했는가 하고 자세히 살펴봤더니 금융권에서 이 강한 진보 성향들을 좀 안 좋아해요. 왜냐면은 이 금융권에서 제도들을 좀 어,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금융권이 좀 성장을 하고 시장 상황들이 좀 좋아지는 데 있어서 어, 좀 진보 성향이 조금 부딪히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샌더스 의원이 경선을 좀 포기를 했어요. 어, 경선, 경선을 포기를 하게 되면서 이번에 미증시가 안정적으로 좀 탄력을 받은 어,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, 미증시에서 정치적 부담을 좀 덜어내는 그런 상황들이 됐었다. 그래서 시장 안정 회복세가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적이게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, 그 모습들을 따라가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그렇다 해서 뭐 진보, 뭐 보수 이런 성향을 띠고 있다라는 건 아니에요. 어, 아, 그냥 금융권에서 그렇게 판단이 돼서 그렇게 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어, 금융권에서 좀 그런 현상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에서 삼 퍼센트대 안정적으로 지금 시장들, 미증시는 좀 흐름들을 차, 찾아가고 있다. 음. 그리고 우리 이제 미증시는 어, 그런 정치적 리스크, 그 다음에 부담들을 좀 떨쳐내면서 어, 점차 리스크를 하나하나씩 줄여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 뭐 나중에 이제 감산 협의나 이런 것들까지 되면은 미증시는 좀 안정적으로 탄력받아서 먼저 올라갈 것 같다. 어, 반면에 이제 우리 한국 증시를 좀 보도록 할게요. 한국 증시는 오늘 온라인 개학이 시작이 돼요. 어, 중삼, 그 다음 고삼 학생들을 대상으로 먼저 시작이 되고, 어, 이 온라인 교육주 관련돼서 아마 오늘부터라도 다시 한번 더 등락폭을 좀 줄 거예요. 뭐 상승도 갔다가 하락으로 내려 찍기도 하고, 하락으로 내려 찍었다가 따, 찍었다가 상승으로 주기도 하고, 그런 식으로 좀 큰 등락폭으로 좀 줄 텐데, 최근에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. 음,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고, 특히 온라인 교육주는 특히 그런 성향들이 더 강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매매들 할 때에는 조금은 조심하셔야겠다. 음. 한국 증시 지금 테마 자체가 순환매로 좀 많이 돌아 움직이고 있어요. 근데 이 테마가 평상시에는 <coughs> 뭐 일주일, 이주일 아니면은 어떤 이슈, 이슈가 끝이 나면은 테마가 다음 테마로 돌아오고 그랬는데 지금 거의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냥 세력들이 올리고 싶은 종목, 세력들이 올리고 싶은 섹터, 테마 잡아서 마구잡이로 올려요. 그렇다 보니까 테마에 대해서 대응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천천히 테마에 대해서 대응해보는 법도 배우시고, 이번에 제가 테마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법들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같이 대응하면서 신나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뛰어노는 그런 하루를 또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도 상승으로 가는 방향성들이 분명 나올 거예요. 근데 지금 이제 상승 초입이고 그 다음에 횡보장들이 지금 좀 그려지고 있으니까 좀 안정적으로 조금 더 편안하게 좀 더 재미있게 움직일 수 있는 방향들을 저랑 같이 만들어보고 그런 시간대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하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같이 한번 뛰어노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